오기는 장수가 되어 병사들 가운데 가장 낮은 자와 똑같이 옷을 입고 밥을 먹었다. 누워서 자리를 펴지 않았고 행군할 때에도 수레에 타지 않았으며 몸소 식량을 짊어지고 다니며 병사들과 고생을 함께 나누었다. 병사 가운데 종기가 난 자가 있었는데 오기가 그 고름을 빨아주었다. 병사의 어머니가 그 소식을 듣고 울었다. 누가 말했다. 그대 아들은 병사에 불과한데 장군께서 친히 종기를 빨아주었는데 어찌 운단 말이오. 병사의 어머니가 말하였다. 그렇지 않소이다. 일전에 장군께서 그 아비의 종기를 빨아주었습니다. 그 아비는 전쟁터에 나가 등을 돌리지 않고 싸우다 적지에 목숨을 잃었다오. 장군께서 지금 그 아들의 종기를 빨아주었으니 그가 어디서 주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까닭에 우는 것입니다. 앞에 노자의 문장을 읽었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순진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노자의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거라고요. 주면 빼앗을 수 있을 거라고. 근데 중요합니다. 순서가 바뀌어야 되고요. 사실 주면 빼앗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그런 식의, 예를 들어 육아 같은 경우는 선의에 의한 상호관계를 이야기하거든요. 내가 먼저 주면 상대도 줄 거야. 근데 노자의 말은 그 맥락이 아니라고요. 빼앗기 위해 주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부드럽고 약한 것이 단단하고 강한 것을 이긴다고 할 때 이걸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부드럽고 약한 사람은 단단하고 강한 사람을 이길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단단하고 강한 것을 이기는 방법으로 부드럽고 약한 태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승리를 위한 일종의 기만술이죠. 그저 살을 내어준다고 적의 뼈를 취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주 쉽게 생각하면 돼요. 저도 예전에 장기 처음 배울 때 몇 번 상대가 쪼를 내주네? 먹어요. 내가 먹히죠. 이 경험을 하면 아 잠깐만 나도 내어주면 되는구나. 그럼 내가 이렇게 내어주면 고수한테는 어떻게 됩니까? 그럼 족족 잡아먹힙니다. 또. 오기는 춘추 전국시대에 이름을 떨친 장수였습니다. 병법가기도 합니다. 그는 장수가 되자 병사들과 함께 생활합니다. 겸손한 사람이어서 그랬을까? 자, 앞에서 보았지만 한 번은 종기가 난 병사의 고름을 빨아줍니다. 병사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그랬을까?
사마천은 사기열전에서 순진한 해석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죠. 어떤 사람은 장군이 병사의 고름을 빨아주니 얼마나 고마운 일이냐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병사의 어머니는 다르죠. 병사의 어머니는 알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똑같이 경험하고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었기 때문이죠. 병사는 이제 전쟁터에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앞장서 싸울 겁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먼저 목숨을 잃겠죠. 따라서 오기가 병사의 고름을 빨아준 것은 그저 병사의 상처를 치료해 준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병사의 마음을 빨아들인 겁니다. 병사는 제 몸을 돌보지 않고 전쟁에서 싸우겠죠. 오기는 고름을 빨아주며 병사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한 여인은 남편과 자식을 잃어버립니다. 따라서 기름진 음식을 먹고 높은 수레를 타고 병사들에게 죽음을 무릅쓰고 싸우라 라고 그저 고함치는 장수는 하수입니다. 오기는 그러지 않았죠. 따라서 이제 그가 왜 병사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생활했고 함께 고생을 나눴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오기가 익힌 싸움의 기술입니다. 이러한 일은 오늘날 우리 삶에도 왕왕 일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읽을 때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순진하게 감동하는 사람은 전쟁터의 최전선에서 가장 먼저 목숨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